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천백사십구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어, 지난주, <laughs> 지난주도 깡대였네요. 어, <clears throat> 제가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일육칠을, 일육칠을 조금, 어, 중점적으로 봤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여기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꼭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은 했는데, 솔직히 한 두 개 정도는 바랬거든요. 두 개 정도는 바랬는데 일 번 대신 삼 번이 나왔죠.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꽝 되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일 번 대신 삼 번이 나와가지고 꽝 되었어요. 어, 아직 십이월 달이 아닌데, 어, 십이월 달 그 달력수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십이 번, 십오 번, 삼십삼 번. 그닥, 어, 십오 번, 십오 번은 좀 심각하고, 어, 십이 번, 삼십삼 번도 그닥 뭐 이렇게 와닿지는 않은데, 어, 데이터 상으로 십이월 달 달력수는 십이 번, 십오 번, 삼십삼 번이 왔고요. 어, 어, 이번 주 숫자를 보니까 이번 주도 지난주처럼 숫자가 별로 없더라고요. 숫자가 별로 없고, 뭐 연계점도 조금 보니까 그것도 없고, 동시 출연 쪽도 보니까 또 연계되는 게 또 없고, 궁합도 좀 그렇고, 뭐 지난주하고 좀 비슷해요. 지난주보다 약간, 어, 심각하다고 해야 하나? 뭐 일단 맞던 틀리든 결과가, 어, 좋든 안 좋든지 간에 좀 이 숫자가 꼭 나올 것 같고, 뭐 얘랑 좀 맞을 것 같다, 얘랑 좀 궁합이 맞고 연계될 것 같다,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. 일단 여기까지만. 어, 여기 <laughs> 삼 번이 나와가지고, 어, 꽝 됐죠. 여기 삼 번이 나왔죠. 삼 번. 여기는 육 번이 나오긴 나왔는데, 여기는 좀 반신반의 했거든요. 반신반의 해, 했는데, 뭐 솔직히 칠 번하고 구 번을 생각했는데, 뭐 칠 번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꽝 되었습니다.
그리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. 어, 지금 현상으로 봤을 때는 십오 분간만, 십오 분간만, 어, 십오 분간만 그, 좀 표현이 좀 그런데 홀드라고 할게요. 홀드 부분이 이쪽에 이쪽 이렇게. 어, 지난주 이십이 번에서 끝났죠. 어, 지난주 이십이 번에서 끝났기 때문에, 어, 여기에서 다시 뭐 일 번에서 이십이 번이 뭐 여섯 개 나온다는 보장은 거의 없습니다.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운이 좋으면 여기서 세 개 정도 나올 수가 있고, 뭐 심각하면 네 개 정도 나올 수도 있, 있을 수 있지만, 크게 봤을 때는 이쪽입니다. 삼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, 삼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. 여기는 이제 이 공간을 보면 뭐 이십팔 분부터 시작해도 나쁘게 보이진 않는데, 크게 봐서는 이제 삼십 번대부터 출발해가지고 뭐 사십 번대까지 해가지고 여기에서 한 세 개 정도 나올 확률이 높아 보여요. 자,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일단 여기까지. 뭐 숫자도 어, 뭐 나온 게 없어가지고, 아니 숫자가 나오긴 나왔는데 숫자도 적고 뭐 연계되는 것도 없고 이래저래 뭐 분석 시간은 별로 안 되었지만 전체적으로 그래요. 자, 두 장 구매했고요. 어, 반자 두 장 구매했고, 삼백구십팔 장, 삼백구십팔 장, 삼백구십팔 장 대박집에서 구매했습니다. 삼백구십팔 장. 이마트 편의점보다 <laughs> 이마트 편의점은 토요일 날에 한 뭐 삼백구십팔 장 정도 팔리는데 <laughs> 이쪽 저쪽 가는데, 어, 대박집은 일요일 날에 삼백구십팔 장 더 팔리겠죠. 음, 삼백구십팔 장 오늘 두 장 구매했습니다. 일요일 날 대박집에서 구매했고요. 자, 구 번, 십이 번, 구 번, 십이 번입니다. 자, 랜덤 숫자 보면 이 번 두 개 있고, 칠 번을 체크 안 했는, 아니, 칠 번을 체크 안 했네요. 이 구 번이 아니고, 어, 구 번은 랜덤 숫자고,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아니. 네, 제가, 제가 잘못했네요. 자, 랜덤 숫자로 칠 번, 칠 번이 왔고, 고정수는 구 번하고 십이 번입니다. 고정수는 구 번하고 십이 번, 랜덤 숫자로 칠 번이에요. 칠 번, 칠 번 두 개, 이 번 두 개, 칠 번 두 개, 이 번 두 개. 자, 여기 십팔 번 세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십구, 이십삼, 이십사 있고, 삼십팔, 삼십팔 있고. 자, 여기 삼십구 있고, 여기 삼십 번 있고, 맞네요. 또 여기 삼십구 있고. 자, 삼십구는 세 개예요. 삼십구는 세 개, 삼십 번 하나, 그다음에 십팔 번 세 개, 삼십팔 번 두 개. 자, 고정수는 구 번하고 십이 번입니다. 날씨가 좀 흐린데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첫 번째 반자는 구 번, 십이 번, 구 번, 십이 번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, 이 번 두 개, 칠 번 두 개, <clears throat> 십팔 번 세 개, 삼십팔 번 두 개, 삼십구 번 세 개. 목함하면 목이 좀 메이죠. 자, 넘어갈게요. 잠시만. 자, 두 번째는 칠 번하고 십이 번입니다. 칠 번하고 십이 번. 삼백구십구 장, 삼백구십구 장. 일요일이고요, 일요일. 자, 랜덤 숫자 한번 볼게요. 여기 보면, 어, 십 번이 세 개 있고, 어, 일 번 두 개, 십 번 세 개, 그 다음에 이 번, 사 번, 십일 번, 십오 번, 이십사 번, 어, 그 다음에 십육, 사일, 이구, 십칠, 그 다음에 이칠, 이육, 사공, 사오, 삼삼.
자, 일 번 두 개, 십 번 세 개, 그 다음에 일 번, 아니 십일 번, 뭐 십오 번, 십육 번, 십칠 번, 뭐 이십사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이십구 번, 그 다음 삼십삼 번, 사십 번, 사십일 번, 사십오 번. 아, 눈이 아프니까 <clears throat> 말하는 것도 좀 힘드네요. 신경을 쓰다 보니까. 자, 칠 번하고 십이 번이었습니다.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. 자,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칠게요. 삼십구 번이 세 개죠. 삼십팔 번 두 개고, 십팔 번 세 개고, 어, 이 번 두 개고, 여기 말했죠. 랜덤 숫자입니다. 칠 번 랜덤 숫자예요. 칠 번 랜덤 숫자. 어, 매번 말하지만 일요일 날이니까 좀 가볍게 보세요. 가볍게. 가볍게 보시고, 원래는 십이 번을 두 개 안 가려고 했는데 체크를 잘못했나 봐요. 천천히 보시고. 음. 아, 이거 매번 꽝만 돼가지고. <laughs> 우리 구독자 선생님은 뭐 제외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독자 선생님은 제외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뭐 앞에서 살짝 말했는데 이번 주 숫자가 나오긴 다 나왔어요. 이번 주 숫자가 다 나오긴 나왔는데 뭐 궁합이라든지 연계라든지 동시출연이라든지 뭐 기본이 된 회귀법은 있으니까 얘는 일단 살려둔다고 하더라도 어, 좀 뭐 균형이 안 잡힌 조합 정도? <laughs> 아, 균형이 안 잡힌 조합이라고 해가지고 대부분 좀 따로따로 노는 것 같더라고요. 숫자가 다 나오긴 나왔어요. 빠르죠. 지난주처럼, 지난주도 뭐 숫자가 안 보여가지고 숫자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지난주도 숫자는 빨리 나오긴 나왔는데 결과는 꽝이었습니다. 들러리 숫자가, 들러리 숫자가 안 맞아가지고 꽝이었죠. 이번 주도 뭐 중심수도 없고 들러리 숫자도 다 제각각이고 해가지고 이번 주도 지난주처럼 될 것 같기도 하니까 지난주처럼 되면 꽝이 되는 거죠. 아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이번 주는 그냥 오 등 많이 되는 걸로 <laughs> 복불복으로 꽝이냐 오 등이라도 많이 되냐 이걸로 갈까 해요. 오 등이 좀 많이 되는 걸로, 아니면 그냥 다 꽝 되는 걸로. 자, 확인 다 하셨죠? 어이구 어딨냐. 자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. 오늘따라 좀 목이 좀 상태가 안 좋네요. <clears throat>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